다시.
거룩한 꿈 한소망교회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다시 다시 다시.
엔지 엔지. 아, 지금 몇 분 하는 거야 도대체?
아, 이십.
아, 지금 갑니까? 아, 죄송합니다.
이천이십일 년 한 해 어, 일곱
올 한 해 전국 최강 우리 한소망교회 성가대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거룩한 꿈 한소망교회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잘생겼다!
아, 이천이십일 년 무엇보다도 제게 어, 감당할 수 없는 그 장로의 직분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어, 감사드리고 성실히 또 겸손히 섬겨나갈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한소망교회 신명인 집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새생명 전도 한 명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또한 또 이 여세를 몰아서 다른 사람도 많이 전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일 년 한 해 좋은 교구장님과 좋은 또 아름다운 교구원들과 함께 일교구를 섬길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.
하나님이 내 아버지여서 감사합니다. 날마다 건강 주셔서 새날을 허락하시고 내 삶의 모든 부분을 앞서 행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이십일 년 감사의 조건은 새벽을 깨어 기도할 수 있는 환경 주심을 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일 년 한 해 건강 주셔서 다시 한소망교회에 나가, 나갈 수 있게 함을 감사드립니다.